지금 당장 떠나야 하는 국내 가을 여행지 베스트 오 일 위는 흐드러지게 피어난 꽃과 메밀을 볼 수 있는 고창 선운사와 메밀밭입니다.
아, 특이하다. 여성분들 속눈썹 같은 모양이기도 해. 무슨 꽃인가요, 저게?
네.
이 꽃은 꽃무릇이라고 하는데요. 예쁜 겉모습과 달리 꽃무릇 뿌리는 독성이 있다고 합니다. 네.
오호.
인도에서는 사냥용 화살에 꽃무릇을 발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 절 주변에다가 그 꽃무릇을 심었을까요?
맞아, 맞아.
네, 국내에서는 사찰과 불화를 보존하기 위해서 꽃무릇을 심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절 주변에 꽃무릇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사찰을 보존하기 위해서 심은 꽃이지만 덕분에 절과 꽃무릇이 어우러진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 아, 선운사 꽃무릇을 제대로 즐기려면 도솔암에서 보거나 도솔암 뒤쪽 내원궁에서 보는 꽃무릇이 굉장히 예쁘다고 합니다.
고창 선운사는 부모님 세대가 좋아하는 여행지라면 이곳은 젊은 층이 꼭 들리는 가을 명소인데요. 바로 히읗 농장입니다.
오, 야, 들판이 너무 좋습니다.
와, 광활하죠?
이 넓은 이 메밀밭으로는 뭐 SNS 유명하잖아요, 그죠?
네.
네.
고창 땡 농장의 크기는 이만 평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효석 소설가의 메밀꽃 필 무렵에서 표현된 메밀밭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듯한 모습에 화제가 됐죠. 아, 그런데 이곳이 핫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네, 뭔가요?
그럼 뭔 것 같으세요?
메밀을 바로 뜯어서 뭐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뭐.
메밀과 관련된 음식이 많다.
어.
힌트를 드릴게요.
네.
일단 날이 좋아서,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오.
바로 이겁니다.
정답, 정답.
뭐죠?
공유 씨잖아요. 공유 씨가 여심의 마음을 다 공유해버렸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곳이기 때문입니다.
아,
참 연기 못합니다.
아, 진짜 성규 씨가 하니까 느낌이 좀
아 그래요?
영진 씨 해봐요, 그러면.
다른데
제가
어, 개기자, 우리 한 번씩
한번
뭐 제가
할게요.
해보세요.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희극 배우 아니겠습니까? 날이.
공유 씨가 그 대사를 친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야.
네네네.
거기가 다 사람들이 인증샷 찍겠네.
맞습니다. 특히요, 이 공유 씨가 문을 열고 나온 오두막도 실제로 있어서 인증샷을 굉장히 많이 찍는다고 합니다.
네.